주말 등장! 찜질방만 가면 이런 베개가 있는데 세상 이렇게 불편할 수가 없어. 이건 과연 건강에 좋아서 쓰는 걸까? 우선 어르신들은 데일리로 목침을 쓰는 경우도 있지만 실제로 이건 베고 자는 용도로 적합하지 않아. 5분에서 10분 정도 목에 C자 커브를 만들기 위해 잠시 베는 거지 아예 잠을 자버리면 목 근육도 난리나고 혈액순환도 안 돼. 하지만 너무 푹신하기만 한 베개도 답은 아니거든. 푹신한 베개가 뭔가 포근하기도 하고 숙면을 줄 것 같은 느낌이긴 해도 목을 지탱해주지 못해서 자는 동안 계속 목 근육이 긴장한단 말이야. 그럼 승모근이 굳을 수도 있고 일자목이나 거북목으로 발전할 수도 있어. 이래서 적당히 딱딱하고 적당히 푹신한 베개를 써야 하는데 나는 한평생 메모리폼 베개를 쓰던 사람인데 이번에 협찬을 받으면서 슬리필로우라는 베개를 써봤거든. 총합 68년 경력의 전문가들이 모여서 내원 환자 300명의 데이터로 만들었다는데 그런 건 잘 모르겠고 원래 쓰던 것보다 덜 푹신하긴 한데 점점 목과 머리를 잘 잡아주는 기분이야. 천장을 보든 옆을 보든 목 높이는 잘 받쳐지더라고. 만약 나랑 잘 안 맞으면 100일 써보고 100% 환불받을 수도 있고 실제 1,000만 원을 주는 1,000만원 베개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는데 회원가입만 해도 자동 응모된다니까 베개 유목민들은 시도해봐도 좋을 것 같아. 또 꼭 이게 아니라도 딱딱한 베개를 사용하는 건 필수인데 형제자매 뚜까 팰 때 진짜 좋.